안녕하세요. 핀란드에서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오늘은 핀란드 어린이들이 즐기는 취미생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핀란드에서의 취미생활은 굉장히 중요해요. 핀란드와 한국의 아주 궁극적인 차이는 학원 문화가 없다는 거예요. 핀란드에서 학원 문화가 있다는 것은 곧 취미생활이고요. 뭐 공부 수학을 배우러 다닌다거나 뭐 영어를 배우러 다닌다거나 그런 거는 주류의 문화가 아니에요. 있기는 있어요. 개인 과외를 하는 집이 있기는 한데 정말로 그거는 눈에 보이지 않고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학, 공부는 학교에서, 교육은 학교에서, 이런 사고방식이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이제 취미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어, 학교에 들어가거나 뭐 유치원 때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반드시 받는 질문이 있어요. 선생님께서 이 아이는 취미생활을 뭘 하고 있냐? 라고 질문을 하시죠. 심지어는 초등학교 들어가서 학교 간호사와 상담할 때도 어떤 취미생활을 하고 있냐? 의사 선생님을 만나도 어떤 취미생활을 하고 있냐? 선생님과 상담 때도 당연히 어떤 취미생활을 하고 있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저는 이 취미생활을 왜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것인가? 나조차도 취미생활이 없는데, 아, 그런데 여기는 핀란드 사회가 이게 공부로만 사는 사회가 아니잖아요. 한국이랑 많이 달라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 뭐 공부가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하냐 상담을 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이것도 저도 최근에서야 알게 된 거지만 오늘은 취미생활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취미생활에 포커스를 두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취미생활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에 따, 대한 내용은 아까 선생님이나 모든 사람들이 질문을 하기에 그런가 보다 했, 하죠. 근데 취미생활의 종류가 어떤 종류가 있냐? 일단은 왠지 모르게 핀란드에서도 이제 취미생활에 관해서는 약간은 남녀가 가려지는 것 같아요. 남자아이들의 취미생활 같은 경우에는 축구, 아이스하키, 실내에서 하는 어, 살리반도라고 하는 특별한 스포츠가 있고요. 그리고 뭐 수영 기본이죠. 스키 같은 거 기본이죠. 그리고 미술 같은 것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남자애들도 리듬 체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voimistelu라고 해서 이게 리듬 체조예요. 리듬 체조도 그 안에 들어가면 종류가 많은데 대회에 나가는 그 훈련을 아주 강하게 하는 아이들, <clears throat> 이런 아이들은 이미 리듬 체조 같은 걸 이미 몇 년을 하던 아이들이 다 선수로 뽑히고 지원을 하고 거기에 뽑히면서 하게 되겠죠. 리듬 체조도 있고 아크로바틱도 있고, 그리고 춤추는 거, 쇼 댄스라던가 스트리트 댄스라던가 케이팝 댄스, K-댄스도 최근에는 조금씩 챙기기 시작을 했고요. 어, 그런 거 활동 외에 아이들 뭐 또 역시 여자아이들도 그림 그리기, 또 승마, 어, 체스, 또 뭐가 있지? 아주 너무나 다양해요. 너무나 다양하게 취미 생활을 하고 그래요. 뭐 물론 피아노 같은 거 악기 배우는 것도 있고 노래 부르는 것도 있고 뭐 이런저런 악기 같은 거. 가뜩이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 첫째가 이제 중학교에 들어갔는데 취미 생활에 대한 그 페어 같은 것이 있어서 아, 아이 학교 그 체육관에서 그래서 제가 아침에 갔었는데 보니까 이제 이 첫 시작은 도대체 취미생활을 너는 어떤 취미생활을 하고 싶냐로부터 생각, 시작을 합니다. 취미생활을 뭘로 해야지 될지 모르겠는 아이들도 사실 있거든요. 내향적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아이들의 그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벌써부터 이제 의견을 접수하는 그 데스크가 있고요. 거기서 이제 데이터를 모으는 방식이 특이하더라고요. 여러 개의 유리병에다가 어, 여러 가지 문장을 써놔요. 나는 어떤 나는 어떤 취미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어떤 식의 액티비티를 좋아하는데 뭐 어떠어떠하다. 나는 취미생활 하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식의 각각의 이제 어, 문장을 써서 거기에 자기가 해당하는 내용에 색깔 있는 돌멩이를 넣어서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모으더라고요. 과연 이 아이들이 취미생활 하고 싶은가? 이런 거에 대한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음, 음, 보니까 어제도 스트리트 댄스 있었고 체스 있었고 만들기, 그리고 사춘기이기 때문에 아까 저희 첫째가 사춘기였고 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그 취미생활 모임이었기 때문에 그걸 물어보더라고요. 엄마와 딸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시간들, 동네에서 이제 커뮤니티죠. 어느 날을 정해서 엄마와 딸이 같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것 내지는 어, 딸들의 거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자아이들만 와서 얘기하거나 그럴 수 있는 곳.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까지는 남녀 아이들 구분하지 않고 갈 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동네마다. 그런데 이제 중학교가 되니까 이게 아, 여자아이들은 보통 남자아이들을 짜증내하는 그런 시기라서 <laughs> 딸들만 이렇게 모여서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여기 한국에도 있는 거 포에이치, 포에이치라는 그룹도 있고 partio라고 하는데요. 어, 스카우트. 얼마 전에 한국에서 잼버리 대회 했었죠. 저희 딸들도 그 잼버리, 아, 스카우트 partio를 몇 년 했었는데 이제는 그만두었고요. 아, 참 partio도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되니까 벌써 어, 체육관, 짐에서 엑서사이즈 하는 거, 뭐 역기 들고 뭐 하는 그런 것들도 시작을 하고요. 굉장히 다양했었어요. 근데 많은 취미들이 아이들한테 뭐 이렇게 돈을 요구하거나 뭐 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저는 다 그런 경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취미생활 그 페어를 가보니까 참여하는 것 자체가 공짜인 취미생활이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는 왜 이제서야 알았는가? 그동안 <laughs> 왜 계속 돈을 내면서 했던가? 그런데 이제 보통 그렇게 비용을 들이지 않는 경우는 시에서 어떤 단체에서 그런 프로젝트식으로 해서 이게 복지 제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그 사춘기 아이들 같은 경우에 어, 그 사춘기의 그 정신적인 그 소용돌이를 음, 혼자 감당해내는 거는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을도 많이 시작을 하고 체육 같은 것도 반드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어느 때든지 와서 체육활동 시설 이용할 수 있고 뭐 오픈되는 그 날짜도 많이 달라요. 이게 취미생활이 상당히 복잡하다면 굉장히 복잡할 수 있는 게 저희 딸들 경우에는 리듬 체조를 많이 했었어요. 모든 아이들 한 명 막내만 빼놓고 이제 막내도 이번 학기에 시작을 해서 이제 모든 아이들이 리듬 체조를 하게 되는데 이 리듬 체조 같은 경우도 그걸 하는 회사들이 많아요. 이 하는 회사들보다 마다 시스템이 다 달라요. 우리나라에서 리듬 체조를 한다 하면은 등록을 하고 그곳에 가서 시작을 하죠. 열심히 하죠. 방학 같은 거 없죠. 근데 여기는 모집을 하는 시기가 있죠. 모집을 하는 시기가 따로 있어서 인터넷에서 모집을 아, 지원을 한 다음에 일단 그 그룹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룹마다 어디에서 하는지 다 위치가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그룹에 지원하면 그 위치가 어딘지에 대해서 맞는 장소에 찾아가서 한 번, 두 번 정도 무료로 참여를 해봅니다. 그래서 두 번 정도 참여한 다음에는 자기가 이걸 계속 할지 안 할지 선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선택을 하기로 하면 이제 돈을 내고 다니는 거고요.
다른 데로 다 옮겨 다니면서 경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 장소 찾고 이런 시스템들이 저한테 너무나 익숙지 않아서 한국의 학원이면 그냥 그 학원에 등록합니다. 몇 월부터 다닐게요. 어떻게 할게요? 라고 하는데 여기는 모집시, 취미생활은 그야말로 모집 시기가 딱 있어요. 그때 등록을 해야 하지 안 그러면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서둘러야지 돼요. 서둘러서 등록하고 일단은 이름 딱 들이밀고 결론을 내리지 않더라도 참 취미생활 시장이 치열합니다. 학교 생활보다. 뭐 오늘은 이런 취미생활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한 것 같고요. 어, 취미생활 얘기는 다음에 더 어, 이어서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저희 얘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